엠비씨의 미래를 조금 봐드릴게요. 김장현인지 뭔지 김장환인지 하여간 그런 인간 하나 있지 않았었나요, 사장? 그래갖고 쫓, 쫓겨났죠. 결국은 배현진이 그때 친일 매국노 보수의 앞장을 서서 나팔을 불었고 이제는 대통령 따까리가 돼가지고 거기서 나팔 불고 있다가 그 윤석열 말한 거 속도를 조금 늦춰서 한 공 점 구오 배라 그러더라고요. 그거로 누가 했는데 정확하게 들렸어요. 제가 그냥 속도로는 새끼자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를 확실히 몰랐어요. 그런데 조금 느리게 하니까 정확하게 이 새, 국회 저 새끼들 뭐 이러든지 하여간 새끼들이 들어가고 바이든 정확하게 들어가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고도 사과를 할, 하지를 않고 오히려 엠비씨를 죽여버리겠다고 으르렁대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엠비씨 이 새끼들 죽여버린다고 제가 이빨 갈고 있을 거라 그랬죠. 정확해요. 하는 짓거리 보세요. 이 인간 안 돼요. 절대로 안 돼요. 절대 절대 안 돼요. 엠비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엠비씨가 찍은 게 아니래요. 이게 기자들이 다 나누어서 어, 다 알고 있었대요. 엠비씨 괜찮은데요? 엠비씨 어, 제가 만약에 어, 시원이가 만약에 새로운 사람을 들여밀 것 같으면 다른 리딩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엠비씨 괜찮아요. 조금 음, 지금 현재 그리고 어, 검찰들을 시켜서 또 못된 짓을 또 하려고 들겠죠. 이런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무식하고 야만스럽고 이기적이고 아이 소시오패스예요. 볼 것도 없어요. 그런데다가 트럼프도 아닌 게 트럼프 흉내를 내고 있죠. 트럼프는 가진 거나 많았죠. 그리고 두 번째, 나라가 잘 사는 나라였잖아요. 그러니까 견뎌나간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잭소리도 못하고 당한 거예요. 트럼프한테. 그런데 나라도 별로 그다지 힘도 세지 않은 나라에서 이무기도 안 되는 미꾸라지에다가 대가리 털만 난 그런, 그런 하나의 쓰레기 종자가 아유 진짜 캐나다 동포들이 그 회, 어, 제가 얘기했나 모르겠네. 그 나는 안 봤거든요. 화가 나서. 뭐 저런 거를 데려다 놓고서는 한인협회 회장인지 뭔지 저런 걸 뭐하라 해? 그랬어요. 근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지. 한인회가 그렇게 바보스러운가요? 사람들이 모두가 다 경직이 돼 있어요. 문재인이 갔을 때 하고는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반대예요. 문재인 대통령 전 갔을 때는 막 파티였어요. 파티. 그냥 서로 막 섞여서 마시고 부어라 마셔라. 진짜 그야말로 파티였어요. 사람들하고 섞여서 막 웃고 사람들이 축배하고. 그런데 이 무식이가 뜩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다 째려보는 사람도 있어요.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웃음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 무슨 낭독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인사말을 낭독하나 봐요. 거기서 유지, 유지, 유지를 세 번을 했어요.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나 같으면은 조금 더 보탰을 거예요. 아들은 낳아서 주가 조작범을 만들지 않을 것이며 딸은 낳아서 매춘부를 우리는 만들지 않기 위해서 엄청 유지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저 같으면 그렇게 쓸 거예요. 한 방 매겼을 거예요. 그냥. 한인회에서 뭐라 그러건 말건. 개망신을 당하고 다시는 기어나오지 않게. 거기 처박혀서 비행기라는 것을 타지를 않게. 사람들이 그 재클린 케네디 흉내낸 것도 더 찾아냈어요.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 여자 흉내를 냈어요. 세상에. 그 인간은 무서워요. 이제는. 무섭기까지 해요. 그런데 나대기를 좋아해요. 가만히 박근혜처럼 가만히 착 처박혀서 박근혜는 나오질 않았죠. 그러니까 좀 덜 밉상이었어요. 사실은. 막 부글부글 하긴 했어도 사람들 눈에 띄지를 않으니까 처박혀서. 이거는 완전히 이렇게 나대기 좋아하는 물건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나대면서도 제 구실도 못해요. 또. 옷 입고 휘날리는 것만 잘했지 막상 나가서 사람들 만나면 이 윤, 윤무식이도 지 혼자 뚝 떨어져 앉아가지고 속, 내가 얼마나 창피한지 부끄러움이 이루, 막 물 밀듯이 밀려왔어요.
엠비씨가 지금 현재 이 사람들의 압박을 받고 있어요. 압박을 받고 있고 어, 공격을 엄청 하고 들어갈 거예요. 공격을 엄청 들어가는데 국민들이 지지를 많이 해줘요. 누군가가 엄청난 지지를 해줘요. 그리고 또 비밀을 또 터뜨려요. 엠비씨가. 어떤 비밀인지 모르겠는데 또 터뜨려요. 특종이 하나 또 나와요. 어떤 종류의 비밀. 이걸 할까 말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터뜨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어져요. 조금 상처를 받게 되기는 돼요. 상처를 조금 받긴 받는데 이건 문재인 대통령인가? 아니면 박성제 사장일 수도 있어요. 어, 약간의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어, 무사하게 넘어가요. 무사하게. 한 번 더 볼게요. 이거는 의원님 그자예요. 아, 이게 끝에 나와야 되는데. 음. 이 단계를 넘어간다 하더라도 다른 걸로 또 괴롭혀요. 다른 걸로 괴롭히고 아마 어, 가발이 나서겠죠. 이 보다 보다 이런 정권 본 적 있나요, 여러분? 보다 보다 처음이죠. 야만적이에요. 야만적이고 무식하고 저돌적이고 너무 천박해요. 전부 다 천박해요.
왕자 손바닥에다가 왕자 쓰고 나오고 눈썹에다가 흰 눈썹을 붙이고 나오고 그랬는데도 뽑아준 사람들. 그러니까 천공인지 만공인지 십칠 범 전과 사기 전과 십칠 범짜리를 미치도록 추종하는 거예요. 어쩌다가 우연히 그렇게 대, 대통령이 됐는데 한번 보호하라 그래 보세요. 그놈의 저기 그 실력으로 탄핵 안 되게 한번 되나 안 되나 해보라 그러세요. 사람의 운 따라가는 거예요. 무슨 누가 뭘 했으니까 되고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백만 명이 몰려서 진심을 담아서 기도를 하면 어떤 에너지가 강력하게 생겨서 뭔 일을 그렇게 해서 한다 하지만, 이런 어리석은 자들이, 이 윤대지는 어 제가 윤대지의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을 읽었을 거예요. 그때 점성학으로. 근데 이 사람은 무속에 완전히 진심으로 심취해 있어요. 타고날 때 그렇게 타고났어요, 이 사람. 무속에 완전히 영혼이 반은 나갔어요. 왜 우리나라에 그런 사람들이 많을까요? 박근혜도 그랬고 윤대지도 그렇고. 그런데 그런 주제에 박근혜를 지가 탄핵을 했네요. 어, 아마 상당히 괴롭힐 거예요. 상당히 한동안. 한동안 괴롭히고 하나를 벗어나면 또 다른 걸로 괴롭히고 대, 대, 어, 다른 사람으로 바꾸기 위해서 엄청 어, 수작을 많이 부릴 거예요. 힘들게 만들어요. 힘들게. 그리고 나쁜 짓을 자꾸 뒤에서 하네요. 그리고 약간 엠비씨를 타격을 좀 주는 게 있긴 있어요. 타격을 주고 힘들게 하고 계속 힘들어요. 이거 봐요. 힘, 계속 힘들게 돼요. 경제적으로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Yes no를 한번 볼게요. 아베 국장이 있대요. 나는 원 그놈의 시체 어, 또 꽁꽁 얼려놨나? 참, 귀신은 떠나가지고 그 시, 몸뚱아리에 있지도 않은데 뭘 지금 한다고? 지 세븐 국가 하나도 안 간대요. 세상에. 보세요. 영국 여왕은 다 가는데도 한 사람도 안 가요. 그러면 아시아를 얼마나 유럽 쪽에서 우습게 보는가 보세요. 근데 왜 이렇게 유럽 쪽은 왜 이렇게 아시아 쪽 사람들이 빨아줘요? 왜 이렇게 우상숭배해요? 자존심 없어요? 제가 하는 말이 그런 것들이에요.
자존심을 좀 지켜야죠. 아무리 자존심 없는 인간들이라 해도 쫓아다니면서 그냥 안 가도 되는 자리에 가서 굽실굽실. 지투웬티 또 있죠. 시월 말에 있다 그래요. 제가 그걸 보고 아휴 저 인간이 또 기어나간다고 또, 또 둘이 또 손잡고 나가서 또 무슨 지랄들 하고 올까요? 국벽을 또 얼마나 떨어뜨리고 올까요? 비행기 사고도 많이 나더만. 겁도 안 나나? 지 세븐에 만약에 우리나라가 지 세븐이었으면 또 혼자 또 끼어갔을 거예요. 저 멍충이 둘이서. 엠비씨가 어, 박성제 사장이 그대로 있을 수 있을까? 제가 박성제 사장을 리딩을 다시 한번 해야 돼요. 아, 그걸 읽어야 되는데 이거 하기 전 엠비씨가 무사하게 이거를 지나갈 수 있을까? 아, 이게 상당히 괴롭힐 거예요. 상당히. Knight of Wands. 흠, 이거는 덫을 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아우, 이거 싸우기가 굉장히 힘든 싸움은 맞아요. 어, 말도 못하게 괴롭힐 거예요. 별별별 핑계를 다 들어서 엠비씨 죽이려고 지금 작전 들어간 거 맞아요. 근데 완벽하게 엠비씨를 죽이진 못해요. 한 번 더 봐야 돼요. 잠깐만. 집시카드로 yes no를 한번 물어보게요. 엠비씨가 사장을 아니야, 사장을 하면 질문이 또 갈리니까 엠비씨가 무사하게 어, 이걸 넘어갈까? 아우, 정확하게 나오네요. 진짜 정확하게. 아마 괴롭히기는 하는데 어, 무사하게 넘어갈 거예요. 무사하게. 괴롭히려고 공격을 말도 못하게 해요. 어, 비, 어, 스파이가 숨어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스파이를 엠비씨에다가 숨겨놓을, 숨길 거예요. 저기 심어놓을 거예요. 한 번 더 볼게요. Yes, no로. 엠비씨가 잘 헤쳐나갈까? 이 일을 안전하게 벗어날 수 있, 있어요. 안전하게. 예. 힘든 시간은 맞아요. 힘들고 공격도 많이 하고 스파이도 심어놓고 하는데 어, 안전하게 안전한 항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무사하게 힘든 시간을 잘 견뎌나갈 거예요. 박성제 사장 리딩을 다시 그날 제가 라이브 하면서 읽었었죠. 좀 읽어볼게요. 질문이 박성제 사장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어, 이거 보세요. 나오잖아요. 완전히 이 돼지가 아 정말 죽이려고 각오를 했어요. 죽이려고. 난 이놈을 죽일 거야 내가. 제가 딱 그랬잖아요. 엠비씨 죽일 생각부터 하고 들어올 거라고. 아, 보세요. 콜걸도 나왔어요. 둘이 이, 이 괴물들 둘이서 어, 아직은 이분이 쫓겨나고 이러는 건 안 보이는데요. 아직은. 제가 그때 막 딴 생각들 많이 하면서 읽어서 제가 다시 읽는 거예요. 죽이려고 막 덤비고 상처를 주고 공격을 막 하고 그러는데 지지를 많이 받게 돼요. 누군가가 국민들이든지 보호를 해요. 쫙 둘러싸고 건드리지 마 이렇게 하는 그런 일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돼요. 이건 해외에서도 탄핵 운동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해외에 계신 분들이 어, 사인을 써가지고 막 영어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Go out이라고 쓰셨던데 go out은 우리나라식 표현이고 나가라는 소리인데 제가 알아요. 무슨 소리 하는지. 나가라 이 소리를 하시는 것 같은데 스텝 다운 그럴 때 이제 내려와, 자리에서 내려와 이 소리가 스텝 다운이라 그러는 거예요. 스텝 다운.
그리고 resign, 사임해. resign. 다음에 이제 사인 쓰실 때는 resign 아니면은 step down 아니면은 impeach him, 탄핵을 해라. 탄핵보다 더 좋은 거는 resign이에요. 쫓아, 쫓, 쫓아내는 거, 사임하는 거. 그런데 어, 이분이 쉽게 흔들리질 않네요. 콜걸까지 달라붙어가지고 물고 뜨고 지랄 염병을 떨어요. 춘부 주제. 자기 주제를 알아야지. 그런 아가씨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얘한테 하는 얘기예요. 자기 주제라는 거는 어울리지 않는 감투를 쓰고 있다 이 소리예요. 소시오 사이코패스 주제. 이분 그렇게 나쁘게 안 나왔어요. 제가 그날 리딩 어떻게 나왔었나요? 공격을 어마어마하게 받긴 받아요. 독재식으로 가게 되면은 국짐이 망해요. 국짐을 개박살을 내놔야 돼요. 완전히. 다시는 그 쓰레기 같은 것들 거기에 들러붙지 못하게. 유승민 리딩도 제가 해드릴게요. 유승민이 제가 그나마 그래도 그들 중에 제일 낫다고 했잖아요. 제가. 자기 아버지가 뭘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공격을 하잖아요. 제대로 된 공격을. 예를 들면 보수는 그래도 그 정도의 품위는 있어야 돼요. 그 정도는. 아, 거꾸로 붙네. 이 사람을 쫓아내고 이제 지 입에 맞는 껄떡이 하나 더 갖다 꽂아 놓으려고 지금 그러겠죠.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의원님 하고 이거 이거 돼지하고 둘이 다 나오는 거 보세요. 공격 말도 못하게 해요. 공격을. 박성제 사장을 쫓아내기 위해서. 근데 박성제 사장이 지지 않아요. 박성제 사장이 이겨요. 공격을 어마어마하게 할 거예요. 최대치의 공격을 하는데 사람들이 도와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임기를 무사하게 마친다고 생각을 해요. 임기를 마치면 이제 내년이라 그래요. 다른 사람을 꽂으려고 번득번득 하겠죠, 이자들이. 그런데 그때쯤 되면은 돼지와 콜걸은 서서히 쫓겨나는 시기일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을 거예요.
저는 몰랐었는데 그 칠백억 원짜리 그 남북 연락사무소 그거 파괴했을 때 민주당에서 누구 하나가 그랬대요. 뭐 연락을 하자고 하는 신호라고. 그런 주댕이는 놀리지 않는 게 좋아요. 민주당이건 저쪽이건 그딴 것들 때문에 국민들이 등을 싹 돌리는 거예요. 너무 선을 넘지 말아야 돼요. 그냥 평범하게 좀 생각할 수 없나요? 왜 그런 것들이 국회의원이에요? 어, 싸움, 싸움을 걸고 공격을 하고 못하게 막 상처를 주고 그냥 조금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한데 어마어마한데 이분이 이겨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이 어떤 비밀 터뜨려요. 또 비밀을 또 터뜨릴 거예요. 내가 목숨을 걸고 내가 반은 죽여놓고 나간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이분 생각이 지금. 아, 이런 사람들이 언론사에 있어야 되는데 언론은 저널리즘은 양쪽 어느 쪽이든 마찬가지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언론이 너무 기울어 있죠. 너무너무 너무 심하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민주당 편을 들어라가 아니라 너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은 최소한 언론이 그래도 잘 잡혀 있어요. 팍스 하나만 빼고. 팍스는 우리나라 조선 중앙일보 이런 거랑 비슷해요. 가짜뉴스 막 퍼뜨리고 앉아 있어요. 어, yes no 이분도 한번 볼게요. Yes no는 이 카드로 봐요. 제가 월성원전을 읽었는데 어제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세상에 반은 꺼놓고 했어요. 그리고 한 칠 분가량을 제가 물 먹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것만 켜놨어요. 그러니까 거꾸로 한 거예요. 카메라를 껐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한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확 줄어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리딩을 할까 생각 중인데 짧게 한 거라도 그냥 올려드릴게요. 또 읽기 좀 귀찮아서. 음, 박성제 사장이 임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 우. <laughs> 예, 무사히 마쳐요. 볼 것도 없어요. 아주 무사하게 마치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